어르지신아 지신 지신을 눌려보세. 동방지신 눌려놓고 서방지신도 눌려놓고 남방지신 눌려놓고 북방지신도 눌려보세. 어르지신아 오토야 지신을 눌려보세. 천천지 천지에 천하대지 생겨날제 천하대지 생겨날 때 대한민국이 생겼으니 불용산 일짐에게 조선국이 생겼으니 경치나 좋거니와 풍경도나 더욱 좋다. 모셔주자 모셔주자 이타산 성주님 모셔줄제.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성주님을 모실라고 만반진수 차려놓고 백만군사도 이하여 성주님을 모실라니 성주 근본이 어둠이냐. 경상도라 접어들어 안동 땅에 제비원에 제비원에 솔씨받아 용봉산천 흩었더니 그 솔씨 점점 자라 황장목이 되었구나.